자, 이순기 삼분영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십오 일째 number one. Today, 오늘날 China still has the most seafood farms. 중국은 어, 여전히 가장 많은 해산물 농장, 즉, 즉 양식 농, 농장이겠죠? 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the most는 주의할 게 어, 뒤에 바로 명사가 오면은 many나 예, much의 최상급입니다. 어, 그렇지만 뒤에 형용사가 오면 형용사의 최상급이죠. 가장 아름다운이죠. 그래서 이때는 가장 많은이고 이때는 가장 아름다운입니다. 어, 그러니까 명사가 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명사가 오면은 many나 much의 최상급. 그래서 many겠죠. 그렇지만 형용사가 나오면은 형용사의 최상급입니다. 예, 주의하기 바랍니다. It raises over eleven million tons. 중국은 기릅니다. 어, 천백만 톤 이상의 seafood 해산물을 every year, 매년. 자, 여기서는 raise하고 rise를 살펴보겠습니다. raise는 타동사로서 타동사는 바로 뒤에 목적어가 온다는 겁니다. 기르다, 올리다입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How can we raise standards in school? 어떻게 우리는 학교에서 기준을 올릴 수 있는가? 어, rise는 자동사입니다. 오르다, 일어나다. 그러니까 어, 타동사는 뭐뭐을 넣어서 어, 외우는 게 좋, 외우는 게 좋게요. 뭐뭐를 기르다, 뭐뭐을 올리다. 예, 자동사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동사가 목적어를 받고 싶으면 뒤에 전치사를 붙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look 다음에 me가 올 수 없죠. 대, 어, 대신에 at이 오면 받을 수 있죠. 즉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는 타동사다. 다시 말하면은 타동사 뒤에 전치사 오면 틀린 것이다. 예를 들어 이런 것이죠. enter, enter는 타동사입니다. 타동사 뒤에 이렇게 into가 전치사 오면 틀린 겁니다. 바로 목적어가 온 거죠. 집에 들어가다. 예. 예, 주의, 주의하기 바랍니다. 예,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는 타동사. 타동사 뒤에 전치사는 올 수 없다. 예. 예, The river has risen by several meters. 강은 몇 미터씩 어, 올랐다. 예, 강물이. 예. Number two 보겠습니다. 라첼 칼손 also helped us to see. help는 준사역 동사죠. 준사역 동사라 to부정사 올 수 있고 동사 원형이 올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또한 도왔습니다. 우리가 확인하는 것을 어, changes people make, 사람들이 만드는 변화 which affect tiny plant and animal life, 작은 식물과 동물 생명에 영향을 주는 어, 사람들이 만드는 변화. 자, 여기서 이렇게 which의 선행사는 변화입니다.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대상이 됐고요. 그 작은 식물과 동물 생명에 영향을 주는 사람들이 만드는 변화는 can mean, 이게 동사죠. 의미할 수 있습니다. Changing the whole chain of life. 전체 생명의 사슬을 바꾸는 것을 의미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을 알게끔 확인하게끔 도와줬다 이거죠. 예. 자, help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준사역 동사죠. 목적 다음에 to부정사나 동사 원형 다 올 수 있죠. The college's aim, 그 대학의 목표는 is to help students, 도와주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achieve their aspiration, 그들의 야망을 달성하는 것을. 예. Number three 보겠습니다. The land around the stream, 개울 주변의 땅은 was dry, 말라 있었습니다. Few plants grew there. 거기서는 식물들이 거의 자라지 않았다 얘기죠. 예, few 다음에는 어, 셀 수 있는 명사가 오는데 예, few와 a few가 있습니다. 차, 약간 차이가 있죠. 예, few, few는 거의 없는 의미입니다. 부정의 뜻입니다. Very few students learn Latin now. 지금 라틴어를 배울 수 있는 학생들은 거의 없다는 얘기죠. A가 없으면 약간 있는, 있는 의미입니다. 긍정의 뜻입니다. We have had a, a few replies. 약간의 대답을 가졌다. 근데 비교해서 little이 있죠. 셀 수 없는 게 오고 little도 마찬가지입니다. Little과 a little 있는데 little은 부정, a little은 긍정이죠. 그러면 어, 외우는 방법은 a가 있다. 그러면 긍정, 있을 육 해갖고요. 있는, 예, 없으면 부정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에, number one에서는 예, the most 다음에 명사가 오면은 어, many의 최상급이다. 예, 알아두시고 어, raise는 타동사, 기르다 올리다. Rise는 자동사, 오르다, 산에 오르, 어, 뭐 태양이 떴다 할 때, 어, 그리고 일어나다. 예. 예. 그리고 어, help 준사역 동사 다음에는, 다음에는 목적 다음에 to부정사나 동사 원형이 올 수 있고요. 예, few 뒤에 셀 수 있는 명사 오는데 few는 부정, a few는 긍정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